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이월 구일 V리그 국내 남자 배구, 국내 여자 배구 각 한 경기씩 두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구십칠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월 구일, 십이월 구일 목요일 십구 시 수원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수원 한국전력 빅스톰과 안산 OK금융그룹 은맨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한전 홈에서 영 대 삼으로 옥금이, 옥금 홈에서 일 대 삼으로 한전이 서로 일 승씩 나눠 가졌는데요. 야, 이거 오늘 매치업도 승패가 모호한 재밌는 경기는 나올 것 같은데 돈이 될 매치는 돈이 될 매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팩트가 아닌 제 기분을 먼저 말씀드려 죄송한데 저는 마음이 한전 쪽으로 기울어지더라고요. 뭐 최대한, 최대한 객관적으로 봐도 현 시점, 현황, 그러니까 항공과 현캐, 그리고 한전까지는, 한전까지는 이렇게 묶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옥금은, 옥금은 이렇게는 어떻게 보면 묶여질 수 있는데 이렇게는 안 묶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벽이 있긴 있어요. 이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거 여기서 태클 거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나머지 팀들은 이 밑에 뭐 따로 묶어야 되는 상황인 것도 맞고, 그리고 한전 지금 느껴지는 분위기가 파이팅이 있고 즐기는 분위기 나더라고요. 뭐 그래서 성적이 좋은 거라기보다 성적이 좋아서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합니다. 뭐 안 될 때는 서재덕도 욕 많이 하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 성적이 좋거든요. 더군다나 또 한전, 일단 강점이 베테랑이 많아서 중요한 순간에 덜 흔들리고 할 거 해줘서 치고 나간다는 느낌이라 생각하는데, 그동안 휴식일도 길었던 만큼 선수들 푹 쉬었으니 오늘 좀 쏟아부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끈덕지게 경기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불안 요소라면 역시 다우디. 다우디겠지만 다우디의 저점 고점이 오늘 어떻게 뜨느냐, 뭐 그거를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요. 뭐 기도로 해결해야 할 문제겠고요. 그나마 그래도 다우디 안 터진다면 한전의 소방수 어르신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보완 요소로 생각을 하고요. 자, 비벼지는 와중에 승부처. 위에 말한 휴식 널널이 취한 한전 베테랑들이 이끌어줄 수 있을 거란 생각으로 한전을 픽해봅니다. 그리고 요새 한전 경기력도 경기력이고 분위기도 좋아 보인다. 이런 제 기분, 기분을 바탕으로 굳이 한전을 외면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뭐 휴식일도 충분하고 그런 생각으로 한전을 픽해봤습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도 한전이 한 계단 더 높이 있다 생각을 하고요. 자, 문제는 어, 뭐 다우디도 다우디지만은 옥금 상대로 이기려면은 무조건 사 세트 이내에서 끊어내야 합니다. 두 팀 모두 오 세트 승률 백 퍼센트이긴 한데 한전과 옥금의 오 세트 느낌은 다르거든요. 한전 같은 경우는 오 세트이 이기긴 이겼는데 오 세트에서 이긴 경기가 전부 용병으로, 용병의 부진으로 그렇게까지 안 가도 될 싸움에서 끌려가다가 결국 국내진으로 간신히 이겼다는 것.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르는데 저는 이 경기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전이 이긴다면 마엔까지 커버하면서 이제 사 세트 삼 대 일로 승리 이렇게 딱 하고, 언오버는 애매해지니까는 이렇게 굳이 따지자면 언더긴 한데 오버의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는 거니까 언오버는 패스하고, 만약에 옥금이 이긴다면 옥금이 이긴다면 옥금이 역배니까 옥금이 이긴다면 당연히 자동적으로 프레는 자동 커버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오버게임 날이라 생각합니다. 옥금이 이긴다면은 최소 삼 대 일이지만은 현 시점에 한전 상대로 풀세트 접전갈 가고, 그리고 옥금이 풀 오 세트 간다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옥금은 오 세트에 희한하게 강하고 실제로 다 이겼으니까 오버게임이 나면서 옥금이, 옥금이 이긴다면 오버게임 날이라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짝꿍을 지어놨는데 저는 한전 쪽으로 한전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 말씀드린 대로 이 핸디까지는 보지만은 오버는 패스하는 식으로 이렇게 한전 쪽으로 사이드 잡아봤습니다. 아, 지저분하네요, 되게.
자, 십이월 구일 목요일 십구 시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대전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화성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기업은행 알토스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지난 맞대결에서는 기업 홈에서 일 대 삼, 인삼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인삼이 모두 승리. 자, 오늘의 여배 역시 인삼이 이기느냐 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기업이 한 세트 비빌 수 있느냐, 비빈다면 얼마나 비빌 수 있는가를 봐야 할 경기인데요. 자, 일단 새로운 감독이 오면서 재정비를 갖춘 기업입니다. 김호철. 이 이름을 여배판에서 보게 됐네요. 이 독이 든 성배를 마실 자가 누가 될까 했더니 마시는 자 자체가 만독불침인 느낌. 글쎄요, 실제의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새로운 감독과 더불어 시너지를 낼지, 아니면 여우 피하려다 호랑이 만난 격으로 얼타다가 분위기 더 안 좋아질지. 근데 이 분위기라는 거는 사실 뇌피셜이죠. 예. 더 이상의 뇌피셜을 끼워넣는 건 베팅에 하등 도움 안 되는 시간 낭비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배구로 돈 벌어먹는 프로 선수들이 어쨌든 최우선의 목표는 승리고 이기기 위한 감독이 왔고 이기라, 이기기 위한 노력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뭐 김호철 감독이 몰빵을 안 했던 감독도 아니지만 어쨌든 근간은 밸런스를 살리고 싶어하는 전술 스타일이기도 하니 전 기업이 당장의 눈앞의 승리보다는 차분히 승점을 따낼 타이밍이라 생각하네요. 그래프라고 치면은 일단은 현시점 기업이 뭐 이런, 이런 그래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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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일방적으로 상대 이기긴 어렵죠. 솔직히 어렵죠. 당장에 뭐 당장에 이기, 원체 변화가 크니까 이기긴 어렵, 어려운데 더 이상 일방적으로 상대에게 승점을 독식하기는 안 해줄 느낌. 그리고 실제로 기업은 제 시즌 전부터 그 밸런스를 맞추는 배구를 해야 한다는 제 주장과도 부합을 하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가파르진 않더라도 점차 점차 우상향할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뭐 당장에 뚜껑 따지는 거는 이 김호철 감독의 자가격리가 끝나고 비로소 경기장에 얼굴을 비춰야 따지는 것이기도 하고, 김호철 감독은 이 십팔 일 날, 십팔 일 날 모습을 보일 거예요. 십팔 일 날. 이때가 아마 흥국전, 홈에서 흥국전으로 제가 아까 기억하는데, 근데 일단 감독은 없지만, 현 시점 없지만 그와 별개로 방향성은 이미 짚어줬고, 어쩌면 김호철 감독이 선임된 데에는 뭐 다른 사람들이 아, 이 독이 든 성배를 마시기 위해 뭐 거부도 있었고 뭐 안 맞는 경우도 있었긴 했지만은 저는 맞는 픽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여러 논란들을 다 뒤로 한 채로 감독 스타일이, 김호철 감독이 오면은 이 기업이 그 전부터 서남원 감독도 추구하려고 했던 이 밸런스, 밸런스를 맞추는 거를 이어서 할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선임하지 않았나. 뭐 이것도 뇌피셜입니다. 더 이상 뇌피셜 자제할게요. 어쨌든 일단은 방향성은 짚어진 상황에서 일 차적인 정비는 그래도 했다. 터무니없이 뜬금없는 감독 선임은 되지 않았다. 뭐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현 시점 인삼이 기업 상대로 지진 않겠지만 문제는 기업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인삼도 있죠. 자, 요새 세터와 격수들의 호흡이 떨어지는 게 팀 전반적으로 영향 끼치며 들쭉날쭉 경기력도 너무 안 좋고, 좋다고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현 시점의 인삼이 좋다고는 말을 못하죠. 뭐 그렇다고 해도 전반적인 포지션부터 이 근간이 되는 리시브까지 이 기업이 경쟁력이 떨어지는 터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업이 이기지 못해요. 이기지 못하더라도 쉽사리 내어주진 않을 거라는 생각. 인삼이 현 시점 이 점 오 마인 완전 무결한 것도 아니고 불안한 상황에서 이 점 오 마인 이거는 선을 넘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압살할 수 있는가? 저는 기업이 이 프렌 받고 뭐 이 점 오 프렌 받았으면 뭐 다 정배지만은 이 정배에 이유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상 승리 확률이 더 높은 그런 배당이라 생각을 하고요. 원오버는 뭐 백삼십 대가 아니고 백칠십 대가 잡힌 상황. 이거 백삼십 대였으면 그냥 뒤돌아 보고 뒤도 안 돌아보고 오버픽 할 텐데, 글쎄 저는 사 세트에서 게임 끝난다 생각합니다. 올 시즌 단 한 번도 오 세트까지 간 적 없는 인삼. 끝 차이 나는 팀 상대로 단 한 번도 오 세트까지 간 적이 없는 기업. 기업도 올 시즌 오 세트까지 간 적이 한 번인데 그게 페퍼랑 갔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자, 기업이 보다 경쟁력을 보이기엔 아직 뭐 시간도 얼마 안 됐고 감독님도 아직은 없고 아직이라는 생각으로 기업이 지긴 질 테지만 한 세트 정도. 일단 언오버는 너무 애매해 보여서 패스하고 기업이 지긴 질 테지만 인삼이 완전 무결한 것도 아니고 한 세트 정도는 욕심 내볼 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저는 인삼이 승리는 하겠지만 핸디는 기업이 가져간다 이런 식으로 결론 냈습니다. 자, 이상으로 십이월 구일 V리그 국내 남자 여자 배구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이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